어, 문화가 이제 다양할 때는 이제 마이너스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조심하자. 자, 어떻게 존중을 개발할지, 그리고 다른 문화에 대한 지식을 이해하는 것. 네?
네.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이 두 개를 이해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그래서 여러분 여기 전치사 있죠? 전치사.
네.
그럼 뭐 여기 전치사 다음에 뭐 놔야 되지? 목적어 놔야 되죠?
네.
목적어 이거예요, 여러분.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 다른 문화에 대한 또 지식. 이해가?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이 전치사 and 전치사인데 이 두 개의 전치사는 어, 뭐를 목적으로 받아요? 이 other culture를 목적으로 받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다른 문화에 대한 존경을 우리가 어, 만드는 방법. 어떻게 하면 타 문화를 존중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그 문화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냐? 아닌데, 이해와 지식 아닐 네, 아니요. 여기에서는 병렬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지식과 뭐예요? 방법이죠?
네.
네, 지식과 방법을 뭐 하는 것은 이해하는 것.
이해.
지식을 이해한다고?
아, 지식을 발달시키는 방법을.
그러니까 둘 다 이해하는 것에 걸리잖아.
네.
존중과 이해를 발달시키는 거. 아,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 병렬을, 병렬을 못하니까 여러분, 병렬을 잘못하니까 해석도 망가지네요.
존중을 하고
네, 다시 한번. 존중과 지식을 발달시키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은. 네, 여러분, 지식도 발달을 시키네요. 네? 네, 존중은 발달까지는 이해했는데 지식도 발달시키네. 자, 자, 여러분 정리해 줄게요, 여러분. 어, 타 문화에 대한 뭐와 존중과 뭐를.
지식을
그쵸? 존중과 지식을 발달시키는 법. 발달한다는 거는 줄이는 거야, 늘리는 거야?
늘리는
뭐 축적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네, 축적시키는 법을 뭐 하는 거?
이해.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면 무슨 취급?
아주
예, begins 시작한다. 어, 황금률의 재검토로부터 시작된다 이거죠.
네.
그래서 타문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황금률부터 시작하자 이거죠.
네.
Re가 다시죠? 예, 재검토하는 거다. 자, 그 내가 to be treated, ed가 뜻이 뭐라고요? 되는?
받는 대신.
대접받는이죠.
네.
그래서 내가 대접받기 원하는 식대로, in the way가 방식이죠.
네.
대접받고 싶대로 당, 다른 사람을 대접합니다. 이게 뭐라고요?
방법.
황금률인데 이거를 재검토해보자 이거죠. 이 법칙은 make sense, 말이 되고 일리가 있고 적용된다죠.
네.
네? 합리적이다. make sense, 뭐 일리가 있다. 합리적이다. 어느 수준에서?
만약에 우리가 그 상대방들을 treat 뭐 한다면?
잘
as as 중요해요. as as가 뜻이 뭐죠?
뭐뭐 또한 뭐 뭐뭐도 마찬가지.
뭐만
여기는 만큼이에요, 만큼.
만큼이요.
어, 그 우리가 뭐 받고 싶어하는?
대접 대접받고 싶어한.
그쵸, 대접받기 원하는 만큼 well이 뭐지?
잘.
잘, 그쵸. 다른 사람을 대, 대접한다면 이런 뜻이죠. 여러분, 그 친구 집에 가면 뭐 먹고 싶어요? 뭐 맛있는 거 뭐 해주길 원하잖아, 친구가. 어?
네.
뭐 라면이라도 끓여주길 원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친구 집에 가서 대접받고 라면 먹고 싶은 것처럼 친구가 우리 집에 오면 뭐 대접해야 돼?
라면.
라면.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결국 나중에 보답으로 뭐 할 거다? 잘 대우받을 거다 이거죠. 나중에 친구 집 놀러 가면 친구가 또 라면 해주겠죠?
네.
그래서 상호 호혜적인 관계. 아까 뭐 헌팅, 헌팅에서 온 것처럼 네, 내가 네 배를 좀 쓸게, 냉장고를 좀 쓸게. 어? 이렇게 대접해두면 나중에 그 냉장고가 나에게 음식을 준다 이거죠. 이해가요?
네.
자, 이런 식으로 나중에 잘 보답할 거다. 그럼 일리가 있어요, 없어요? 이 법칙은 잘 웍스, 뭐 한다?
있어요. 어,
작동한다. 여기 모노에다 밑줬고 모노가 몇 개야?
한 개.
그쵸? 단일 문화권 환경에서는 잘 통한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 왔는데 라면 끓여주면은 그 친구가 이슬람 교도면 이제 난리 나는 거죠, 이제. 어, 뭐 돼지 뭐 성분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라면에. 그쵸? 예, 돼지 육수 뭐 이런 거. 예? 자, 모든 사람들이 어, 똑같은 프레임, 어, 프레임워크 뭐에서? 틀 안에서 어, 어, 일하고 있기 때문에 일하고 있는 장소죠. where에다 밑줬고 where 그 단일 환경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같은 문화적 틀 안에서 어, 일하고 있다 이거죠. where는 뭐예요? 그 환경에서 모든 사람이 일하고 있다. 같은 문화적 틀 안에서. 근데 여러분, 문화적 틀, 프레임워크 이거 중요한데 어, 써요. 이거를 뭐 context로 써도 돼요, 여러분. 이 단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써요. 맥락, 환경, 기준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프레임 틀과 context 똑같은 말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돼지나 뭐 소 먹어도 되잖아요. 예? 그러한 어떤 맥락 안에서 우리 모두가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잘 작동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상대를 어, 대우하는 거, 내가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상대방을 대접하는 거 작동해요. 근데 멀티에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나 다문화 환경에서는 where 그 다문화 환경에서는 언어나 제스처나 신념들과 관점이 뭐 할 수 있는데,
다른
그쵸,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우리 뭐에서 문화에서 적용되는 그 법칙이 의도되지 않은 결과를 가질 수 있다. 그것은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 that 중요해요, 여러분. that이 뜻이 뭐예요?
구.
보고 나는 것을 것을
메시지.
라는이에요. 라는.
아,
라는 메시지. 어, 동격의 that이에요. That밖에 안 돼요. Which 못 씁니다. 네? That밖에 안 돼요. 자, 나의 문화가 너의 문화보다 낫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다 이거죠.
네.
뭘까요? 이거 예시로 뭐가 있을까요? 야, 우리 문화가 니네 문화보다 낫지.
무슨
아, 그냥 이슬람 교도 뭐 그걸로 하는 게 더 깔끔한데 뭐 이렇게 어려운 문화.
모의 모의고사라서. 아니, 이 친구들은 어,
<coughs> 너는 이제 너희 나라는 이런 거 못 먹지? 키읔 이런 거죠? 네, 아무튼. 자, 그것은 또한 좌절스러운 상황을 유발할 수도 있다. Where가 뜻이 뭐예요?
뭐만 있어.
그쵸? 그 상황에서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believe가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는 잘하고 있어, 잘못하고 있어?
아,
잘하고 있다고.
그쵸? What이 니은 것이죠?
네.
옳은 것을 하고 있다고 믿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는 것은 what이 니은 것이죠?
네. 네. 네.
우리가 하는 것은 뭐 될 수 있다? 해석되고 있지 않을 수 있다 이거죠.
아니지.
Was meanted, 뭐된 의도된 방식으로. 아, way 다음에 여러분 in which 써요, 여러분. In which, which는 앞단어 봤죠?
네.
그, 뭐 이 뜻인데, 여러분 이거 그냥 이 문장 좀 중요한데요. 외우세요, 여러분. Where도 못생겼고요. 근데 영어를 여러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못 외우고요. 자, 다시 한번. 어, 뭐는? 황금 법칙이죠?
네.
황금률은 좌절스러운 상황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왜요? 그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what, 옳은 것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하는 것은 상대에 의해서 해석되고 있지 않을 수 있다. 우리가 그것이 의도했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 의해서 의도된 방식대로 상대방에 의해서 해석되지 않을 수 있다. 얘가 나를 엿먹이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 김유정의 봄봄 알아요? 봄봄? 저번에 얘기해줬죠. 봄봄에서 점순이가 그 소년에게 찐감자를 안 주고 군감자를 줬거든요.
네.
니, 니네 집엔 이거 없지?
아, 맞아, 맞아.
하면서 군감자 줬는데 찐감자는 만들기 쉽지만 군감자는 계속 쳐다보고 세네 개밖에 만들 수 없어요.
아.
왜냐면 내버려두면 타니까 계속 이렇게 굴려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점순이의 마음은 내가 너를 위해서 불 앞에서 어? 한 시간 이상 동안 이거 굴리면서 정성껏 만든 거다.
근데 그 남자에게는 어떻게 이해돼요?
뭐지? 놀리나?
싸가지 없는.
어, 놀리나?
놀리나?
어, 니네는 이거 없지? 뭐 이런 어떤 자격지심을 갖게 만들었죠?
네.
네, 그런 식으로 점순위에 의해서 의도된 방식으로 뭐 되지 않을 수도 있다? 해서 그래서 얘네들은 둘이 문화가 달랐나 봐요. 네?
네.
자, 이러한 어, 소통의 오해는 lead to에다 붙였고 뭐뭐로 뭐 할 수 있다?
야,
이어질 수 있다죠. 네, 문제들로 이어질 수 있더라. 그래서 황금률은 언제나 세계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잘 가요! 문화가 다를 때는 오해를 살 수도 있더라.
나.
그 뭐 내용은 쉽지만요. 여러분, 문제는 영어 외우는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